너무 빡쳐 보이는데?
그날이 왔습니다. 시험 기간. 이번엔 발제까지 겹쳐서 진짜 할 일 많음 이슈.
남성이
발제는 할 때마다 긴장돼요. 그래서 연습 중.
모습을 느껴지기 때문에
<laughs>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언니가 진짜 언니 정말.
공부하기 싫어서 춤을 춰요. 또 춤. 엔딩 포즈.
이 거지 같은 세상에 막학기에는 벼락치기 안 할 줄 알았지?
무엇이기나 버려지다니. 나도.
중간중간에 워크숍 연습도 해줬어요. 예술심리치료의 이해라는 수업을 듣고 있어서 중간 힐링 타임. 달림이도 자고 쟤도 자요. 발등에 불 떨어짐. 시험 끝. 열창하다 이깨지. 끝.